네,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요거는 메이저 종목 중에서 굉장히 조금 특이하기도 하고 뭐 좀 기대해 볼 만한 것들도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어서 좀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. 우선 어떤 점들이 좀 특이하냐. 어쨌든 11월부터 분명히 시장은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그리고 다른 종목들 이미 이 정도 자리도 다 깨고 밑에까지 내려가 있는 경우들 태반입니다. 제가 종목들 아무거나 돌려보세요. 거의 다 그렇습니다. 근데 시장이 빠져야 되는 자리들에서도 얘 거의 빠지지도 않았어요. 그리고 오히려 다시 원상복구 시켜놓고 위에까지 다시 도전을 좀 하고 있는 시점이고, 이 지점은 또 특히나 이전에 있었던 신고가를 돌파하는 자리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찍고 박스권이잖아요. 지금까지는. 박스권은 찍고 여기서 사이즈 안 나면 바로 밑으로 가거든요, 원래. 근데 여기서 바로 밑으로도 안 갔고 잔뜩이나 시장 되게 안 좋아서 다른 종목도 완전히 진짜 박살이 나는 시장에서도 얘는 내려가질 않는다. 결국 이게 이상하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상한 걸 찾아야 되잖아. 뭔가 남들과 좀 다른 종목들과는 좀 다른 것들이 일을 칠 가능성들이 높기 때문에 이런 이상한 모습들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서 볼 필요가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이상한 점, 시장 조정 나오고 다른 종목 박살나도 얘는 잘 버티고 있다. 아무 문제가 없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상한 점, 박스권 고점에서 안 될 놈이면 바로 찍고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가는 게 일반적인 움직임인데 그것도 안 만들었다. 좀 여기서 또 세 번째 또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보통 어쨌든 신고가 자리는 원래 잘 돌파가 안 나와요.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구조적 특성상 그래요. 왜냐면 신고가라는 게 여러분들 신고가라는 단어를 모르지도 않는 것도 아니잖아요. 말 그대로 신고가라는 게 결국에는 새로운 신자잖아요. 새로운 고가라는 건데 결국 여기 위에는 매물이 없어요. 말 그대로 새로운 고가니까. 그러니까 매물이 없는데 이 매물이 없는 자리는 결국 이퀄 똑같이 얘기를 하면 던질 물량이 없다. 던질 물량이 없다라는 건 무슨 소리예요? 우리는 올라가고 싶은데 자꾸 누가 방해를 하는 거야. 이 던지는 사람들이 방해를 한다라는 거죠. 근데 안 던진다니까. 던지는 사람이 없다니까요. 그 말인즉슨 마치 브레이크 고장난 진짜 8톤 트럭처럼 그냥 미는 족족 갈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신고가만 제대로 넘어가면 미친 듯이 급등이 나오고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오고 이런 이유가 뭐겠어요? 결국엔 매물이 없으니까. 그래서 여기는 모든 어떤 사람들이 봐? 모든 사람들이 본다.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트레이더들이 여기에 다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? 넘어가면 노다지 땅이네. 이런 노다지 다 너도 나도 먹겠다고 달려들겠죠. 그러니까 그래서 보통 이런 자리들은 근데 아쉽게도 서로 뺏고 뺏기는 시장입니다. 어쩔 수 없이. 모두가 잘 되는 천국과 같은 시장은 아니에요. 그래서 결국 누군가 마지막에 폭탄을 받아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분명 개인들은 특히나 각개전투를 하기 때문에 자기가 팔고 싶을 때 마음대로 팔아버린단 말이야. 뭐 요즘 뭐 AI가 뭐 트레이딩을 도와준다 뭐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제가 이거 만약에 들고 있으면 제가 언제 팔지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? 근데 갑자기 뭐 몇 분 몇 초에 팔 거다 알 수 있냐고. 모른다고요, 그런 것들은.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이거를 크게 수익을 만약에 봐야 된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너네 그냥 처음부터 갖지 마. 너네 못 가지게 해버리는 거예요. 여기서 그냥 다 털어버린단 말이야. 여기서 털고 흔들고 난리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, 구조적인 이유가 이 신고가는 원래 이렇게 움직인다. 근데 이 지점에서 지금 중요한 게 결국 이렇게 흔드는 작업들을 보통 거치게 되는데, 보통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기 자리에서 실패할 놈 같았으면 여기서 그냥 그대로 뺐다니까요. 근데 이걸 안 빼고 여기를 물고 움직이고 있다는 건 뭐냐면 털애들은 지금 털지만 한 개 이상으로 변수를 만들진 않겠다는 거예요. 결국엔 왜 그렇게 하겠어? 올라가고 싶으니까 결국은. 그래서 결국 보면은 이런 중요한 자리도 있으면 이거 물고 움직이는 애들이 있거든요. 보면 이게 중요한 자리를 딱 터치를 하고 원래 찍고 바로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이렇게 물고 움직일 때가 있어요. 이런 것들이 여기서 빨리 털놈들 털고 가고 싶을 때 보통 잘 나오는 움직임이긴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때 시점이랑 지금의 시점이랑 거의 유사하고 흡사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부터 이제 흔드는 작업은 많이 진행이 됐고 결국 돌파를 치면서 넘어가게 됐었을 때 크게 볼 수 있는 자리들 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배가 넘어요. 거의 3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자리 제껴주면 저 비트코인 캐시는 200만 원까지도 가능성 충분히 열린다라고 봅니다. 이 말이 안 될 것 같아도 뭐 이때는 말이 됐나요? 10만 원짜리가 지금 뭐 90만 원, 80만 원까지 갈 거라고 생각했어요. 다 똑같다고요. 그래서 여기 위에까지 만약에 제껴줄 수 있으면 200만 원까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들은 이렇게 특이한 세 가지 지점에 좀 요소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초점을 두고 돌파각이 언제 나오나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. 물론 변수라는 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계속 잡아주고 지켜주고 있는 이 지점은 깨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흔드는 건 다 괜찮아. 깨지면 그때부터 이제 다시 20, 30만 원까지 빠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안 깨지는 선에선 보시되 안 깨지는 선에서 이거 얼마든지 기대해 볼 수 있고 지금 자리 돌파만 나와주면 충분히 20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자리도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미리미리들 좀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요. 지금 여기서 확실하게 돌파 나오는 이런 자리들 타점이 혹시 나온다라 그러던지 뭐 아니면은 이런 자리들 깨지는 순간들이 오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고 있다가 이렇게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정보 기류들을 좀 진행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모자란 부분들도 다 채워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특히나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이런 종목에 제가 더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셔도 더욱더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3년 동안 꽤 공을 들여가지고 만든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고 구독자분들 한해서 한 달 무료 이용권을 지급을 해드리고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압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서 나가야 될지 말지 고민을 좀 하고 계실 수 있는데 제가 프로그램만 만들어가지고 이거 사용해 보세요, 이벤트 합니다, 이게 아니라요. 법무법인을 통해서 공증 확인서와 감사 의견 그리고 해당 기간 동안 검사까지 다 완료가 된 겁니다. 그래서 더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, 민감한 것들만 조금 지워놨고 7월자로 받아놓은 겁니다. 보수적으로 수익률은 한 5에서 8%를 목표로 좀 가져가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서 보고 있고요. 실제 감사 의견과 검사 결과들이 나온 결과 보여드리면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. 그리고 감사 의견은 어떻게 나오게 됐냐. 이 프로그램 자체가 7개의 총 프로그램 세팅값이 조금씩 달라요. 이따 설명드릴게요. 감사 대상 기간 동안 모두 긍정적인 성과를 달성을 했다. 그래서 시간 가중 누적 수익률은 약 12에서 21% 범위에 이르르게 되면서 한 달간 일관된 수익 창출에 성공을 했다라고 나왔습니다. 왜 12에서 21%인데 저는 5에서 8%라고 얘기를 드리냐면, 이게 어쨌든 시장 상황에 따라서 퍼센티지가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땐 최대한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, 더 과장하는 게 아니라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맞지 않겠어요? 그래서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5에서 8% 정도의 목표가 충분히 적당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, 뭐 시장이 좋을 땐 이런 식의 수익률도 충분히 이건 법무법인에서 다 감사를 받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진행이 됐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여러 가지의 세팅값이 존재합니다. 왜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로 하냐라고 하면은 사람마다 또 성향이 달라서 그래요. 누구는 공격적으로 빠르게 회전율을 가지고 돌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, 이게 너무 불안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분들은 뭐 어쨌든 매매는 직접 뭐 손으로 안 하고 있더라도 계속 보고 있는 입장에서 불안해가지고 일상이 망가져도 그것도 문제거든요. 그래서 조금은 루즈하지만 천천히 가져가는, 회전율은 낮고 천천히 끌고 가는 이런 세팅값들도 존재하고, 어찌되었든 이 모든 프로그램이 전부 이 기간 동안 수익을 달성을 했고, 최소가 12%였고 최대가 21%였는데 뭐 요거는 시장 상황마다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잡았을 땐 한 5에서 8% 정도의 목표가 적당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어쨌든 법무법인을 통해서 공증확인서, 감사 의견, 그리고 기간 동안 검사까지 다 받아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이 자료들은 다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제가 뭐 여태까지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한 적은 없죠. 종목이 떨어질 것 같으면 떨어질 것 같다, 올라갈 것 같으면 올라갈 것 같다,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, 뭐 물론 워낙 이 업종 자체에 이상하고 나쁜 이단자 같은 사람들이 많아서 물론 의심의 눈초리를 뭐 여러분들 보내실 수도 있겠지만, 어쨌든 이 서류 가지고 장난을 칠 수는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서류까지 다 구비가 돼서 검사까지 다 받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쨌든 5에서 한 8% 정도를 한 달에 목표로 해서 좀 여러분들이 진행해 보실 수 있는, 어쨌든 프로그램 한 달 무료 이용권을 제가 지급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토대로 그냥 뭐 돌려보셔도 좋고요. 아니면 그냥 관찰만 해보는 거야, 켜놓고. 그래서 실제로 잘 나오는지 아닌지 이 backtesting도 충분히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때 검증되었다 싶으시면 그때 같이 진행을 하면 여러분들도 좋고 저도 좋은 거고 같이 서로 롱런하면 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요렇게 목표로 해서 이미 이 공증까지 다 받아놓은 프로그램을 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이용을 좀 해보고 싶다, 혹은 그냥 켜놓고 backtesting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거든요. 이벤트라고 남겨주시면 한 달 무료 이용권 지급이랑 같이 안내도 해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독 버튼은 꼭 눌러주셔야 돼요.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번 기회에 진행되는 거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같이 롱런할 수 있는 좀 좋은 파트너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아래에 이 번호로 이벤트 남겨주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